안녕하세요. Rebirth TV입니다. 오늘 국산 고전 장난감입니다. 헬리콥터라고 되어 있죠. 헬리콥터. 자, 두 종류 그림이 되어 있습니다. 하나는 경찰용인 것 같고 하나는 소방용인 것 같아요. 600만 불 헬리콥터. 아마도 600만 불 사나이가 <laughs> 방영했던 시절 나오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. 가격이 보니까 1,000원에 발매됐어요. 헬리콥터. 근데 이게 굉장히 좀 싼 것 같지만 연도를 보면 1978년도라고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1978년에 1,000원이면 굉장히 높은 금액의 돈이었던 것 같습니다. 자, 열어보면 그때 당시에 이렇게 양철 장난감이 많았었죠. 파이어 치프라고 되어 있고요. 만듦새가 굉장히 괜찮아요. 그리고 요즘은 잘 못 보는 이런 Made in Korea라고 딱 찍혀 있습니다. 이런 제품은 수출용으로도 또 많이 만들어져서 Made in Korea 각인이 많이 있었다고 해요. 여기 파란 이런 게 특징이 있고요. 자, 이때 양철 제품이 굉장히 튼튼하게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. 그래서 작동이 잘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면 아주 힘차게 힘차게 작동을 하죠. 앞으로 전진하면서 이 헬리콥터 날개가 움직이는 그런 장난감입니다. 예전에는 서울에도 육교가 많이 있었어요. 육교. 그래서 그 육교 위에는 이렇게 장난감 파는 <laughs> 아저씨들이 있어서 그런 데 좀 많이 팔거나 아니면은 고속버스 타고 가다가 휴게소에서 이런 장난감 많이 팔았었죠. 자, 추억의 양철 완구였습니다.